세계에서 가장 기묘한 시계탑 탑 텐. 시간도 멈춰 바라보는 독특한 건축물들. 시계는 시간을 알려주지만 이 시계탑들은 그 자체로 전설이 됩니다. 지금부터 세계에서 가장 기묘하고 독특한 시계탑 탑 텐을 소개합니다. 십이. 프라하 천문시계탑 체코. 육백 년 이상 도시를 지켜온 중세식 천문시계. 매 정각마다 인형들이 움직이며 죽음과 삶의 순환을 표현합니다. 구 위. 메카 왕립 시계탑 사우디아라비아. 세계에서 가장 큰 시계판을 가진 거대 타워. 성지 메카의 시간은 이 탑이 책임지고 있습니다. 팔 위. 히타치 오토마타 시계탑 일본. 매 시간마다 로봇 인형들이 등장해 춤을 추고 악기를 연주합니다. 기계와 예술의 경계가 무너지는 순간. 칠 위. 스톡홀름 글로벤 스카이라이너 시계 스웨덴. 거대한 구형 건축물에 붙은 시계. 시간보다 먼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육 위. 자이푸르 선 다이얼 인도. 건물이자 시계인 이 구조물은 그림자를 이용해 시간을 측정합니다. 천문학과 건축이 만나 탄생한 기묘한 시계. 오 위. 간수 거대 flower clock 중국. 거대한 꽃밭 위에 조성된 시계. 시간이 흐를수록 꽃도 피고 집니다. 사 위. 이스탄불 갈라타 타워 시계 튀르키예. 중세 요새에 붙은 고풍스러운 시계. 그림자처럼 도시의 시간을 지켜봅니다. 삼 위. 브라질 캠포스 시계탑. 시계판이 회전하며 퍼즐처럼 바뀌는 디자인. 시간보다 시계의 움직임에 빠지게 됩니다. 이 위. 오스트리아 예술의 집 시계탑 그라츠. 건물이 마치 꿈에서 튀어나온 듯 기괴한 형태. 이 시계는 시간을 잊게 만들죠. 일 위. 스위스 치넬리 시계탑. 기어와 추, 유리판이 복잡하게 얽힌 조형물. 지금이 몇 시인지보다 어떻게 작동되는 거지? 가 먼저 떠오릅니다. 세상은 시간을 따라 움직이지만 이 시계탑들은 시간보다 앞서 사람의 시선을 멈추게 합니다. 당신이 가장 가보고 싶은 시계탑은 어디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.